안녕하세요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월가에서 선정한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 중에서 내년에 성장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기업들을 선정했는데요. 저희가 좋아하는 중소형주라기보단 그래도 규모 있는 기업들을 선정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최근에 금리 인상 이슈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기술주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 내년에도 역시 어쩔 수 없이 이 이슈가 증시를 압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 여력이 있는 기업들을 소개하고 있으니까 저도 한번 이 기업들을 더 많이 알아볼 것 같고 관련 내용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기업 리스트가 이런데요. 아래쪽으로 갈수록 우리가 알고 있는 근본주가 많습니다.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있는데 upside가 목표가 대비한 20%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현재로만 보면 약 20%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는 건데 위쪽을 보면 무려 70%인 기업이 있습니다. 물론 아래에 있는 기업들에 비해서 시총이 낮은 것도 맞긴 맞는데 왜 이렇게 이 상승 여력이 많게 나왔냐라고 보면 조금 웃긴 얘기지만 그만큼 많이 하락을 해서 그렇습니다. 아래에 있는 기업들은 그래도 근본주기 때문에 주가 방어가 좀 돼서 주가가 이 정도라면 위에 있는 기업들은 이 기업들에 비해서는 좀 하락을 많이 한 느낌이 있어서 이 상승 여력이 많다고 보여지는 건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내려온 게 맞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거의 반토막이 났었습니다. 52주 최고로 본다면 2000에서 현재 1300 정도 되는 거니까 거의 30% 저점에서 올랐지만 고점 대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고요. 모든 기술주가 그랬듯이 11월부터 점차 하락을 해서 현재까지도 하락을 좀 했었습니다. 메르카도 리브르라는 기업인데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본사를 두고 있는 미국 기업은 아닙니다. 미국에 상장을 한 기업인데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여러 나라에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기업이나 아니면 위에 보여드린 기업들을 좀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브라질 관련 내용인데요. 제가 스톤코나 누뱅크를 이야기하면서 브라질 경제가 굉장히 휘청이고 앞으로 이 핀테크 기업들에게 굉장히 좀 위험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, 어쩔 수 없지만 이 국가 금융 정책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걱정이 좀 되는 부분인데, 신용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여러모로 국가 경제도 그렇고 개인들의 신용도 그렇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라질 대출이 계속 늘고 있다는 내용인데, 이게 상당히 좀 걱정이 되고 우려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많습니다. 관련 기사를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. 11월에 기업 대출이나 소비자 대출이 모두 증가했다고 하고요. 두 자릿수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이 인플레이션 정책, 그러니까 금리 인상 카드를 쓰고 있는 건데, 이게 굉장히 급속도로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의 부작용이 좀 있을 거라고 언급이 되고 있고요. 이 두 자릿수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어쩔 수 없지만 현재 미국에서도 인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금리 인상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, 이렇게 이 경제 흐름이 안 좋은 국가에서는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직접적으로 타격을 볼 수밖에 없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될 수밖에 없고요. 브라질의 기본금리가 11월에 7.75라고 합니다. 거의 8%고요. 굉장히 올해 급격하게 올렸고요. 앞으로도 올릴 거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이렇다 보니까 핀테크 기업들에게 이 상황이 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될 수밖에 없고요. 스톤코나 누뱅크가 비중의 차이는 좀 있지만 대출 관련 사업을 하고 있긴 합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이 대출이 늘어난다는 게 단기적으로는 대출이 늘어난다는 건 좋을 수 있겠으나 이게 결코 좋지 않다고 보여지고요. 너무나도 이 높은 이 신용도가 악화되는 게 장기적으로 본다면 기업들에게는 굉장한 리스크로 다가올 거라고 보고 있고, 스톤코 관련 기사 보여드리면 역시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브라질 달러가, 브라질, 화폐가 굉장히 문제를 겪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, 이는 역시 이 기업들에게 악재로 다가갈 수밖에 없고요. 현재 브라질 물가 상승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언급이 되고 있고, 물가 상승은 스톤코의 지불 처리 관련, 그러니까 payment 관련 사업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대출 부분에서는 좋은 소식이 아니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리스크나 이 상승폭이 너무 지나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언급이 되는 것 같고, 광범위하게 어쨌든 경제가 안 좋고 더 악화될 거기 때문에 스톤코의 주식을 폭락하게 하는 계기가 됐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과연 이 흐름이 어디까지 지속이 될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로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앱스인데요. 구글과의 파트너십 뉴스로 10% 정도 상승을 했고요. 올해 주가가 진짜로 다이나믹했습니다. <laughs> 네, 이 앱스가 진짜 근본주죠. 네, 광고 쪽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실적이 나올 때마다 실적이 좋아지는 마법과도 같은 정말로 근본주라고 할 수 있는데, 경쟁자가 사실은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. 네, 근데 좀 실적이 나올 때마다 이 버그 걸려서 실적이 좋았지만 주가가 좀 내려가는 아픈 기억이 있는 기업입니다. 개인적으로. 네. 파트너십을 발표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기에서 앱스를 활용해서 노출시키고 그리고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는 데에서 전 세계적인 확장 가능성이 굉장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고요. 구글과의 파트너십을 더욱더 심화하고 확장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. 이 구글의 상징성도 분명히 있고 또 앱스가 더 많이 광고 수익을 낼 수 있는 현재로서는 정말로 최적의 파트너이기 때문에 이 기사가 아무래도 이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 다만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장이 열리더니만 또 조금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주가 흐름을 좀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볼 때 이 앱스는 아무리 금리가 인상이 된다고 한들 이 60달러대에서 머물 기업은 개인적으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물론 많이 하락을 하고 반등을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보여주고, 네 번째는 테슬라의 목표 타겟 프라이스가 1400이 나왔습니다. 근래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캐시우드가 3000 간다고 공언을 하고 있죠. 근데 1400이면 현재가 대비해서도 꽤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. 이렇다 보니까 테슬라의 주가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이렇게 테슬라의 주가가 오른다는 건 역시 관련 전기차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모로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사 내용 읽어드리면 2022년 매우 강력한 성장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. 여전히 중국을 중심으로 굉장히 판매량이 좋을 거고 전기차 섹터 전체 인도량 중에서 약 40%를 차지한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전 세계 전기차 업체를 조금만 더하면 거의 절반 정도를 독식하고 있다는 거고요. 굉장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반도체 칩 부족이 좀 완화가 돼서 테슬라가 더 많은 차량을 생산할 수 있을 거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다 보니까 다른 기업들도 점점 목표가를 상향하고 있는 중입니다.
그래서 테슬라의 상승 여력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있고 전망 역시 그렇다라는 내용을 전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